어, 아! 꼬마시치, 오, 겔리시치, 꼬겔, 꼬겔, 꼬겔 우승 갑니다. 마사카 라팜상 이길 수 있는 거 꽤 있어.
맞이할 준비는 됐나?
써보든가. 아! 아.
괜찮을 거네.
아! 아, 미친놈이 또 야수야! 아니!
군중이 자네에게 환호를.
응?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파티를 즐길 줄.
멀록이 마침 또 사성까지 있어서 독이 없긴 합니다. 쪼아 잘 키우면은 우승할 수 있긴 하네. 에?
군중이 자네에게 환호를 보내네.
나니 나니? 반드시 사발 가야 되겠지.
냉기마. 여러분 모두 무대 위로 올라오십시오.
사발 쪼아 바로. 쪼아 아니면은 말체자르도 괜찮거든요. 최소 말체자르. 명인 주는 게 상대한테 상대가 이득이긴 하네.
체크메이트. 이번 대결은 자네가 승리했네. 훌륭해.
멀로 극커브? 아니야, 출출이 짚고 여기서 군단 뽑을게요. 어, 스탯이 괜찮은데? 퍼가지고 나쁘지 않아. 그래서 먹고 구십이 스탯? 어? 명인 됐어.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깔끔하다. 잘 먹었다. 아니, 상점이 너무 맛있었어. 뭔 근세요, 근세는. 이 자식은 뭐 근세 쓰고 앉아있다 진짜. 퇴물 카드 쓰는 애들은 좀 맞아야 돼요.
체크메이트. 이번 대결은 자네가 승리했네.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마나커브 너무 아름답고 사 렙은 일단 찍긴 해야 돼요. 굴릴만한 게 사 렙에 많기 때문에.
누군가를 신비로 버리다니. 훌륭하군. 딱 자네에게 필요했네. 새로운 하수인들이 도착했네.
네?
이렇게
아니, 정령은 사실 갤리는 무조건 사긴 해야 되는 게, 요게 이제 공짜 리롤로 그냥 돈 복사 지리기 때문에 사긴 해야 될 듯? 와, 이 자식 뭐야! 이 자식 뭐야! 이 자식 쪼아하고 다 찾았다. 뭐야? 겁나 아프다. 뭐야? 아니 우리 거 명의 심지어 훔쳐가서 또 합쳐졌는데? 뭐야?
아직 일을 바로잡을 수 있네.
나 갑자기 왜 얼방이 없어? 뭐야? 뭐야?
새로운 하수인들이 도착했네. 이렇게 기쁠 수가. 벌써 떠난다고? 안타깝네.
돈 복사는 오질나게 하긴 했는데, 아니 이게 얼방이 깨져버려가지고 이거. 와, 아니 이거 한 턴만 살면 되는데 이거. 바나나는 없네요 다행히. 오케이 오케이. Not bad, not bad. 켈투 만났잖아.
또 파티를 즐기러 왔나?
못 만났네. 마치
어서 들어오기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네. 어서 들어오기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네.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새로운 하수인들이 도착했네. 이렇게 기쁠 수가.
내게 대적하면 바다를 대적하는 것이다.
어서 들어오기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파티를 즐길 줄 아는 녀석이네.
어, reroll 한 번 더 쳤어야 되는데.
벌써 떠난다고? 안타깝네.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다가오는 시험을 맞이할 준비는 됐나?
이 자식은 아까 내가 한 말 못 들었나? 작은 새를 뭐 아직도 갖고 있네. 작은 새 그 자식 그냥 개퇴물이라니까.
체크메이트! 이번 대결은 자네가 승리했네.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그게 자네가 데려온 짝인가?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벌써 떠난다고? 안타깝네. 그게 자네가 짝인가?
얘 융합체가 개꿀인데? 얘 융합체가 미쳤는데?
저기 있군.
황금 하수인이 보이네. 정말 품위 있는 생명체네. 벌써 떠난다고? 안타깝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파티를 즐길 줄 아는 녀석이네. 어, 내가 사방에서 찾고 있던 녀석일세.
물 한 잔 마실래?
어서 들어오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네.
살게라스 뽑았지만 사실 살게라스가 의미가 없거든요. <laughs> 상점 강화 해봤자 뭐 할 건데.
누군가를 신비한 가루로 만들어버리다니.
내게 대적하면 바다를 대적하는 것이다. 내게 대적하면 바다를 대적하는 것이다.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물 한 잔 마실래?
오, 오이시.
벌써 떠난다고? 안타깝네. 훌륭하군. 딱 자네에게 필요했네. 새로운 하수인들이 도착했네. 이렇게 기쁠 수가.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저기 있군. 황금 하수인이 보이네.
내게
어, 내가 사방에서 찾고 있던 녀석일세.
다 내 손에 달렸어.
덤벼라 라팜. 니 내 거 다 가져갔었지.
점점 자네 계획대로 돼가고 있네.
뒤졌다 너는. 아유 귀여워라 그냥. 나가 이 자식아. 자식이 아까 쳐 맞아주니까 지 친구인 줄 아나 아직도.
나는 매 턴마다 무한돈인데 이 자식이. 꼭꼭 한 번 놀아줬다고 그냥 지 친구인 줄 알고 그냥.
누군가 신비한 가루로 만들어버리다니.
아유.
새로운 하수인들이 도착했네. 이렇게 기쁠 수가. 나조차도 이건 미리 보지 못했네. 잘했네.
제 모험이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정말 품위 있는 생명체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파티를 즐길 줄 아는 녀석이네. 새로운 하수인들이 도착했네. 이렇게 기쁠 수가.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오, 메탈 멀록? 이야, 우리 멀록 얼마나 컸나 한번 까볼까? 니가 멀록 불안 없이 그 키워서 얼마나 키울 수 있는데. 오, 백육십. 오, 오, 너 가능성 있어. 너 재능 있어.
하하, 대단했네. 브라보. 그게 자네가 데려온 짝인가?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내세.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훌륭하군. 딱 자네에게 필요했네. 어서 들어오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네. 저기 있군. 황금 하수인이 보이네. 정말 품이 있는 생명체네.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그게 자네가 데려온 짝인가? 일 등의 자리는 자네 것이네.
Holy moly. Wow. 오, 안 나갔어.
체크메이트. 이번 대결은 자네가 승리했네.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요, 너 가능성 있어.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파티를 즐길 줄 아는 녀석이네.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냈세. 새로운 하수인들이 도착했네. 이렇게 기쁠 수가. 그게 자네가 데려온 짝인가? 뒤틀린 황천으로 떠나보냈세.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파티를 즐길 줄 아는 녀석이네.
물 한 잔 마실래?
정말 품이 있는 생명체네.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벌써 떠난다고? 안타깝네.
벌써 떠난다고? 안타깝네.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선두에 올라서면 다른 이들이 자네를 따라하기 시작할 걸세.
오! 아니 안 나갔어? 오, 이백구십오. 야, 너 재능 있어. 준내 잘 키우긴 했네. 이야, 아니 이거 뭐 손 좀만 느렸으면 졌겠는데? 아니 잠깐만. 세네? <laughs> 진짜 세네? 어, 진짜 세구나. 진짜 세구나.